과료, 과태료, 벌금, 과징금, 범칙금 다 돈 내라는 건데 도대체 뭐가 어떻게 다른 건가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벌금은 형법에서 정한 형의 일종이고 법원 판결로 내는 형사처벌이기 때문에 전과 기록에 남습니다. 과료 또한 형법에서 정한 형의 일종이고요. 벌금보다 경미한 처벌이고 이천 원 이상 오만 원 미만의 금액을 부과합니다. 형의 일종이기에 전과 기록이 남습니다. 범칙금은 주로 교통법규 같은 경미한 범죄 행위에 대해서 부과되는 것으로 전과로 취급되지는 않습니다. 다만 범칙금을 부과받고도 납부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형사처벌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과태료는 행정법규를 어겼을 때 부과되는 것이고 형사처벌이 아니라서 전과로 남지는 않습니다. 과징금은 일정한 행정법상 의무를 위반하거나 이행하지 않을 때 의무자에게 부과하는 금전적인 제재에 해당하고요. 부당이득 환수의 성격도 가지고 있으나 이것도 형사처벌은 아니기 때문에 전과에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어, 정리하자면 벌금과 과료는 전과가 남는 형사처벌이고 범칙금, 과태료, 과징금은 전과 기록과는 무관한 행정상 제재라는 점이군요. 어, 다만 범칙금은 납부하지 않으면 형사처벌을 받게 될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하세요.
감사합니다.